분명히 삼십 인분을 삶았는데 한국 분들은 너무 잘 먹는다는 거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한국 분들이 이탈리아에 오시면은 이탈리아 웨이터가 한국 분들만이 보이는 행동이 있다고 하는데 그 행동을 보고 한중일 여행객들의 국적을 맞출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은 어제 영상에 이어서 한국 분들이 이탈리아에 오셔서 식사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탈리아 웨이터들이 말하기를 이러한 특징을 보이면 어느 정도 한국 손님들인지 구분할 수 있다고 하는 내용이 있어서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식사 문화입니다. 일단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상 차려서 그냥 바로 먹죠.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빨리 먹는 편이고 또 잘 드시죠. 굉장히 잘 먹습니다. <laughs> 우리나라 분들이. 제가 많은 나라들을 여행해 봤지만 한국인들이 정말 잘 먹는 편이에요. 오죽하면은 먹방이라는 말이 우리나라에서 <laughs> 나오고 전 세계로 휩쓸고 있잖아요. 아무튼 우리나라 식사 문화의 핵심은 한상 가득 차려서 먹고 그 다음 먹는 게 있다면은 뭐 후식 정도? 후식으로 뭐 박하사탕 같은 것도 먹고 또 티라미수나 뭐, 뭐 과일 같은 거 드시고 그게 전부인데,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 유럽이 약간 그런 코스 요리식으로 음식 문화, 식사 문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물론 유럽이라고 해서 매 끼니마다 이 코스 요리를 먹는 건 아닌데 거의 웬만하면은 기본적으로 먹는 것들이 뭐 일단 기본적으로 퍼스트를 먹죠. 퍼스트는 우리가 아는 뭐 파스타, 피자 이런 것들을 좀 주로 퍼스트로 먹는 편이고 스파게티도 예, 파스타로 포함되죠. 그 다음 세컨를 먹는데 세컨는 주로 이제 고기를 먹습니다. 고기나 생선, 그리고 거기에 같이 곁들여 먹는 contorno라고 한국으로 따지자면 이제 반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세컨랑 먹을 때 같이 먹는 편이고 주로 이제 샐러드나 감자나 아니면 뭐 치커리, 시금치, 또 뭐 피망 구운 거, 토마토 구운 거 이런 이제 좀 풀떼기 위주로다가 먹는 <laughs> 편인데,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후식을 먹고 그 다음에 커피 드실 분들은 커피 드시고 약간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물론 이제 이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그런 식사 문화고, 주로 이제 풀세트로 먹을 때는 그 에피타이저부터 먹죠. 에피타이저를 먹고 그 다음에 퍼스트를 두세 가지 먹고, 예, 파스타를 <laughs> 두세 가지 먹고 고기 같은 것도 많이 먹고 그 다음에 또 클로징은 여전히 디저트나 커피 이런 걸로 클로징하는 편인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한국하고 이탈리아하고 식사 문화가 우리는 좀 빨리빨리 한상 가득, 여기는 퍼스트 디시를 먹고 좀 기다렸다가 이제 세컨 디시를 먹고 그런 식으로 해서 식사와 식사 사이에 갭이 있습니다. 시간이 있는 거예요. 이 갭이 가장 큰 문화 차이인데, 이탈리아 웨이터가 한국 분들은 이제 이런 코스 요리가 이탈리아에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대다수의 한국 분들이 보이시는 특징 중 하나가 바로 퍼스트를 많이 먹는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파스타나 스파게티 또 피자 뭐 이런 것들인데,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아니, 아니 많이 먹는 거야, 유럽 사람들이 더 많이 먹을 것 같은데 무슨 한국 사람들이 퍼스트를 그렇게 많이 먹냐? 이렇게 제가 물어봤는데 웨이터가 한국 분들은 상대적으로 이 유럽 사람들, 유럽 고객들에 비해서 코스 요리가 나올 때 퍼스트에 중점을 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퍼스트를 정말 진지하게 먹는 편이다. 그래가지고 이 단체 요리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스파게티를 일 인분만 시킨다고 해서 그 일 인분을 저를 위해서 요리해 주는 게 아니고 이제 단체다 보니까 뭐 삼십 명이 온다 그러면은 삼십 명치 파스타를 전부 다 요리합니다. 그리고 큰 접시에 덜어가지고 웨이터 몇몇 분들이 서빙을 해주죠. 근데 서빙하다 보면은 분명히 삼십 인분을 삶았는데 한국 분들은 너무 잘 먹는다는 거야. 그래서 이 퍼스트 음식, 예를 들면 뭐 해물 스파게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해물 스파게티를 삼십 명이 온다고 가정했을 때 삼십 인분을 삶으면 항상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탈리아 말로 한 그릇 더 주세요, 이거를 이제 bis라 그러는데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퍼스트가 bis 주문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은 한국 분들이 그냥 전체적으로 식사를 잘 하시는 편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웨이터 말에 의하면은 퍼스트는 한국인들이 진짜 두 그릇 먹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삼십 명이 온다면은 삼십 인분 가지고 부족할 때가 많은데, 세컨가 서빙 됐더니 그때부터는 한국 분들이 정말 대다수의 분들이 잘 못 드신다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퍼스트 때 우리가 이제 한국 문화 정서로서 좀 바로바로 먹는 그런 문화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좀 많이 드신 거죠. 그리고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흐름이 끊기면 안 된다고. 근데 퍼스트가 나오고 나서 물론 이제 단체는 시간이 생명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가져오는 편인데, 그렇지 않은 곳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곳에 가면은 이제 갭이 있어가지고, 아니 지금 파스타 먹고 빨리 먹어야 들어가는데 안 가져와. 그러면 이제 세컨가 나와도 못 먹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탈리아에서 나오는 세컨 디시들은 대부분 이제 고기가 많아요. 근데 이 유럽 사람들이 요리하는 고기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스태미나식입니다. 이게 좀 좋게 말해서 스태미나지 굉장히 좀 뻑뻑하고 기름기를 쫙 빼서 먹는 편이에요. 닭고기만 해도 좀 기름기를 많이 빼서 먹는 편이고, 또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그 삼겹살 같은 기름 많은 게 별로 인기가 없어요. 기름이 많아가지고 실제로 되게 쌉니다. 근데 스테이크 같은 거는 이탈리아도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세컨 디시를 먹고 싶어도 한국하고 요리법 자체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우리는 좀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좀 기름진 걸 좋아하잖아요. 삼겹살, 막창, 곱창 뭐 이런 진짜 좀 기름 많은 것들을 우리는 선호하는 편이고, 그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비싼 편인데, 이 서양 사람들은 세컨 요리에 그런 기름진 거를 잘 안 먹는 편이고, 그런 걸 대접받으면은 글쎄요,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단백질 위주로, 좋게 말해서 스태미나, 안 좋게 말하면 좀 뻑뻑한 그런 음식들 위주로 서양 사람들은 먹는 편인데, 이 서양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탈리아 말로 한 그릇 더 주세요 bis를 주로 이제 이 세컨 디시에서 많이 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고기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고기 한 그릇 더 주세요. 이 주문이 서양인들한테는 많은데 한국인들은 퍼스트, 피자, 파스타 뭐 이런 거 위주로 엄청 잘 드시고 세컨는 그냥 많이 남기는 편인 것 같다. 실제로 제가 보면은 세컨 고기 디시는 한국 분들이 평균적으로 좀 많이 남기는 편이세요. 물론 이제 그거랑 같이 나오는 샐러드나 감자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오히려 좀 잘 드시는 편인데 제 생각엔 그거 같아요. 배가 조금 고프셔도 입에 조금 안 맞는 그런 느낌? 왜냐면은 이 단체 여행이 연령대가 다양하잖아요. 다양하다 보니까 좀 뻑뻑하고 그러면 먹기도 좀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웨이터가 말하기를 제가 어제 말씀드린 한국인들이 보이는 특징에 이어서 한국분들은 상대적으로 세컨 디시보다는 퍼스트, 스파게티나 파스타 같은 것들을 좀 많이 잘 드시는 편이다. 반면에 세컨 디시는 좀 많이 남기는 편이다. 물론 이거는 제가 가이드할 때 거래하는 몇몇 식당들을 대상으로 농담 삼아서 이야기한 거지만 사실 저도 그렇고요. 예, 제가 단체 분들 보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화적으로 내가 파스타 먹으러 가지 거기서 고기 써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잖아요. 물론 이제 뭐 내가 생일잔치다 그래가지고 유명한 뭐 청담동에 있는 파스타 집에 가가지고 파스타를 먹고 고기를 먹고 디저트를 먹는다, 뭐 그럴 수는 있죠. 근데 대부분 파스타 한두 접시 여기에다가 뭐 와인이나 아니면 뭐 샐러드 같은 거 드시는 편이다 보니까 아마 한국하고 이탈리아하고 이 음식 먹는 문화가 달라서 이런 특징들이 나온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밥 먹을 때 우리나라 분들이 이탈리아도 진짜 빨리 먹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넘사벽이야. 진짜 되게 빨리 드세요. 물론 이제 이 중에서도 천천히 드시는 분들은 계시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빨리 드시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퍼스트를 다 먹었어. 그리고 이제 세컨를 기다리는데 이 갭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시간을 기다리면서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니 언제 나와? 이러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흐름이 끊겨가지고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문화가 진짜 많이 달라요. 이탈리아랑 한국이. 특히 음식 문화는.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한국 분들이 이곳 이탈리아에 오셔가지고 식사를 하실 때 유럽의 음식 문화인 코스 요리에 대해서 한국하고 이제 다른 그런 문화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이걸 보고 아, 한국 분들은 퍼스트를 좋아하시는구나, 퍼스트 위주로 많이 잘 드시는구나, 반면에 좀 뻑뻑한 서양 사람들은 좋아요 이거를. 평균적으로 퍼스트에 비하면은 별로 인기가 없구나. 그래서 결론은 이탈리아에 오면은 파스타가 최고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에는 한국 분들이 이탈리아 식당에 오셔가지고 팁 문화에 대해서 지금 최근에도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신데, 이분은 이탈리아 식당에는 팁 문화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탈리아 여행 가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한국 분들이 과연 이탈리아 오셔가지고 팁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얼마를 줘야 되지? 팁 문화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다음에는 한국 분들이 이탈리아 식당에 오셔가지고 이 팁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이곳에서 겪은 그런 경험담을 바탕으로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